대한민국 축구가 팔 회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란과의 예선 마지막 경기는 몹시 실망스러웠습니다. 김형렬 기자입니다.
축구대표팀은 김신욱과 이동국을 전방에 내세우고 측면 공격수로 손흥민과 지동원을 기용해 이란의 골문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창끝이 너무 무뎠습니다. 김신욱의 머리를 겨냥한 단조로운 긴 패스가 계속됐고 이명주는 볼을 끌다 결정적인 찬스를 놓쳤습니다. 손흥민의 슈팅도 섬세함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후반 십오 분 역습을 허용했습니다. 김영권이 수비 지역에서 어이없는 실수를 범했고 구차네자드가 이를 놓치지 않고 볼을 가로채 골망을 갈랐습니다. 총 공세에 나선 대표팀은 후반 삼십일 분 김영권과 장현수가 연이은 슈팅을 날렸지만 상대 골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일 대 영으로 패해 이란의 조 일 위 자리를 내주고 최종 예선을 마쳤습니다.